오명진, 그는 누구인가그는대전신흥초한밭중세광고 출신으로 어렸을 적 삼촌 손을 잡고 간 야구장에서 야구의 매력을 느끼고 야구 외길 인생을 걸어왔다. 이천이십 년 신인 드래프트 육 라운드 전체 오십구 순위로 두산에 입단한 오명진은 백칠십구 센티미터의 키와 몸무게 칠십구 킬로그램의 당당한 체구로 몸에 비해 잘 되는 체중이동에서 나오는 좋은 타격과 강한 어깨가 장점인 선수였다. 비교적 약하다는 평가를 받았던 수비마저도 매일 밤 벽에 공을 던지며 거듭한 야간 연습으로 기본기를 쌓아 올려가 현재는 몸을 아낌없이 날리는 호수비로 두산 팬들의 마음을 감동을 주고 있다. 한편 오명진은 두산 코치진 모두가 인정하는 성실함을 갖추고 있기도 한데 그는 비시즌에도 연습에 제일 먼저 출근하여 제일 늦게 퇴근하는 노력을 보이기도 했다. 한 관계자는 오명진은 야구에 미쳐있다며 혀를 내두르기도 하였다. 이러한 그의 노력으로 올해 시범경기부터 빛을 발하여 시범경기 타율 일 위에 등극하여 두산 팬들의 이목을 끌게 되었으며 이 활약으로 받게 된 응원가도 매우 중독적이며 동그라미를 그리는 안무가 독특하다. 또한 그의 성을 상징하는 등장곡 소녀시대 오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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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명진 사랑해라는 개사를 통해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여기에 더해 독서가 취미라 싯다르타, 데미안 등 다양한 책을 읽으며 독후감까지 작성하는 등 지적인 부분까지 겸비한 그는 초구에 돌렸다 하면 안타가 쭉쭉 나가고 데뷔 첫 홈런이 잠실 만루 홈런이라는 미친 스타성을 보여주고 있다. 두산 팬이 애타게 기다려온 군필 내야수, 두산이 자랑하는 악바리, 두산의 허슬플레이 오명진 파이팅! 스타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